안녕하세요. 로마서로 끝내는 중학교 영어 로마서 3장 5절입니다. 로마서로 끝내는 중학교 영어는 중학교 영어라는 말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고 있지만 영어적인 설명도 계속 추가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가끔 이제 깜빡깜빡해요. 이게 영어 학습에 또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준비하고 있는데 그런 영적인 의미에 대해서만 너무 치중하는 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균형을 잡아서 동영상을 계속 올려드릴 수 있도록 저도 중간중간 스스로 점검하면서 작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4절 했죠. Absolutely not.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라는 거죠. Absolutely 절대로죠. Let God be true. 하나님께서 참되시고 and every man a liar. 모든 사람들은 거짓말장이가 되게 하라 라는 말입니다. Let God be true. 여기는 이제 be라는 동사가 있지만 every man a liar 중간에 be가 생략이 된 거죠. 왜냐면 let도 생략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As it is written, 기록된 대로 so that you may be justified in your words. 왜 하나님께서 참되시고 모든 사람은 거짓말쟁이가 되어야 하냐면 기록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해요? 당신께서 you, 대문자 U, Y가 대문자면 하나님을 가리키죠. 당신께서 의롭게 되시도록입니다. 당신이 하신 말씀 가운데, 말씀 안에서, 그리고 당신의 판단 안에서, 심판 안에서 prevail, 이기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의로우시고 하나님을 늘, 늘 승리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은 늘 참되셔야만 하고, 반대로 사람은 늘 거짓말장이, 거짓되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그분께서 의로우시고 그분께서 승리하신 것이 드러나기 때문이죠. 자, 이 말에 약간의 그런 논란의 여지가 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도 그리고 예전에도 여러 논쟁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바울이 이제 설명을 하는 거죠.
5절입니다. But if our unrighteousness brings out God's righteousness more clearly, what shall we say? That God is unjust in bringing his wrath on us? I am using a human argument. 자, 그 당시 사람들이 논쟁을 벌였던 것에 대해서 바울이 먼저 이야기를 꺼냅니다. 하지만 if our unrighteousness, 만약에 우리의 불의함이 brings out, 가지고 오는 거죠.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가지고 온다면, 밖으로 꺼내 온다면, 그래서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드러나게 한다면 어떻게 해요? 더 분명히 사람이 불의하고 사람이 죄를 짓고 사람이 죄악 가운데 있음으로 해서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거룩과 하나님의 영광, 그런 하나님의 선하심이 더 드러난다면, 그렇잖아요. 이 하얀색은 검은색 바탕에서 더 드러나는 것처럼 이런 악한 사람들이라는 배경 속에서 하나님의 의가 더 분명하게 드러나잖아요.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what shall we say? 우리가 무슨 말을 해야 되느냐? 무슨 말입니까? 바로 이어지는 말들이죠. That God is unjust in bringing His wrath on us. 아, 그럼 이런 말을 해야 됩니까? 라는 말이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불의하시다, 의롭지 않으시다라고 말을 해야 합니까? 라는 거죠. 왜 불의합니까? 그분의 진노를 우리에게 임하게, 우리에게 진노를 쏟아 부으시기 때문이죠. 가지고 오다란 말이죠. Bringing. 그분이 우리에게 진노를 가져오신다라는 것에 있어서 하나님께서는 불의하십니다라고 우리가 말해야 합니까? 라는 거죠. 무슨 말이에요? 어차피 우리가 unrighteous 하면, 그러면 하나님의 의가 드러나기 때문에 그러면 하나님께 좋은 거 아니냐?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거 아니냐? 근데 왜 하나님은 우리를 심판하시느냐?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이렇게 말해도 되는 것인가? 라고 바울이 얘기하는 것입니다. I'm using a human argument. 나는 인간의 논쟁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너희들 인간들, 너희는 인간의 관점에서, 하나님의 관점이 아닌 인간의 관점에서 사람들이 논쟁하는 것, 그것을 내가 지금 그냥 꺼내고 있는 것 뿐이다라는 거죠. 바울이 이러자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비난하면서 하는 말들을 지금 바울이 using, 사용하고 있을 뿐이라는 거죠. 네. 이해가 되시죠? 자, 이 부분을 조금 더 의역으로 풀어서 설명한 New Living Translation을 보겠습니다. But some might say our sinfulness serves a good purpose, for it helps people see how righteous God is. Isn't it unfair then for him to punish us? This is merely a human point of view.
하지만 몇몇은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의 죄악이 serves, 봉사하다, 어떤 역할을 하다란 말이죠. 좋은 의도, 어떤 목적의 역할을 하다 하고, 왜냐하면 그것이 우리의 죄악이 돕기 때문이다. 사람들로 하여금 보는데 돕기 때문에 뭘 보는 거예요? 얼마나 하나님께서 의로우신지 보게 도움을 준다면, 그래서 우리의 악함이 좋은 그런 선한 그런 목적의 역할을 한다면 isn't it unfair? 그건 어떻게 불공평한 거 아니냐? 그렇다면 불공평한 거 아니냐? 그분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벌하신 것은 불공평한 거 아니냐라는 거죠. 이것은 단지 인간의 관점일 뿐입니다. 라고 바울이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도 말을 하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네, 예전에도 그랬고, 네. 하나님은 불의하시다. 어찌 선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실 수 있느냐. 이렇게 말하면서 하나님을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이죠. 우리 또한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사람들 또한 하나님을 정죄하고 하나님께 불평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여전히 하나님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보는 거죠. 그분의 말씀을 연구하고 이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정말 이것이 귀한 것입니다. English Standard Version입니다. But if our unrighteousness serves to show the righteousness of God, what shall we say? That God is unrighteous in inflict wrath on us? 나머지는 비슷하고요. Inflict는 가하다라는 말이죠. 네. 위에서는 bring이라는 말을 썼는데 무엇을 가하다, 입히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런 이 재난, wrath, 진노, 네, 이런 것을 우리에게 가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러한 하나님은 unrighteous, 불의하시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것입니다. 자, 제가 해석을 굳이 안 하는 것은 여러분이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안 하는 것입니다. 네. New American Standard Bible 입니다. But if our unrighteousness demonstrates the righteousness of God, what shall we say? That God who inflicts wrath is not unrighteousness, is he? I am speaking in human terms. 만약에 우리의 불의함이 demonstrate, 과시하다, 보여주다란 말이죠. 데모란 말 다 아시죠? 데모란 거, 막 민중이 일어나는 거, 그게 보여주다란 말이에요. 원래는 demonstrate에서 나온 말입니다. 보여주다. 뭘 보여줘요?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보여준다면 이런 말이죠.
이것도 보겠습니다. 그 진노를 가하시는 하나님, 네, 이 who 관계사절이 God을 꾸며주고 있죠. 그래서 그러한 진노를 우리에게 가하신 하나님께서 불의하시지 않으시냐라고 이제 부가 의문문이죠. 그렇지 않냐? 라고 다시 한번 강조하는 것입니다. 네, 하지만 이거는 어디까지나 인간의 관점, 인간의 용어로 하는 말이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킹 제임스입니다. But if our unrighteousness commend the righteousness of God, what shall we say? Is God unrighteous who taketh vengeance? I speak as a man. Commend는 이제 천거하다, 추천하다 이런 말이죠. 만약에 우리의 불의함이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추천한다면, 높여드린다면, 제시한다면 이런 말이죠. 네, 이 take vengeance, vengeance는 이제 복수죠. 복수, 원한을 갚음, 이런 하나님께서 불의하시냐라고 바울이 질문을 하고, 그것은 그 인간으로서 말을 하고 있는 것이다 거죠. 네, 관련 구절. 하나님은 절대적으로 의로우십니다. 사람은 절대적으로 절대적으로 불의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이 필요하고 그러한 어린 양의 피를 흘리신 예수님께서 영광을 받으셔야만 하는 거죠. 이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창세기 18장 25절. Far be it from you to do such a thing, to slay the righteous with the wicked, so that the righteous and the wicked are treated alike. Far be it from you, shall not the judge of all the earth deal justly? 아브라함이 이제 롯을 위한 중재를 하면서 하나님께 드리는 말씀이죠. 굉장히 대담한 말입니다. Far be it from you to do such a thing. 그런 일을 하시다니요. 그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시다니요. 그거는 말도 안 됩니다. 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왜 이게 말도 안 되는 거라고 얘기를 합니까? To slay the righteous with the wicked. 왜냐하면 악한 자들과 함께 의로운 자들을 죽이시기 때문에, 죽이신다고 아브라함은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것은 그래서는 안 됩니다라고 하나님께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소돔과 고모라에 여전히 저의 조카 롯이 살고 있습니다. 롯은 의로운 자입니다. 어찌 그를 그 악한 자들과 죽이시려고 하십니까? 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대놓고 롯을 언급하진 않았지만, 네. 그 창세기 동영상 보신 분들은 다 기억이 나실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물론 이제 성경을 잘 늘 가까이 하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시는 내용이죠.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고 당신께서는 의로우신 자들을 죽이시지 않으시는 의로운 하나님이다라고 하면서 심판은 불가합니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의로운 자들과 불의한 자들, the와 형용사가 붙으면 복수명사가 되죠. Righteous people, righteous man이 되는 것입니다. 의로운 자들과 악한 자들을 똑같이 alike 대우하시다니요. 말도 안 되십니다. Far be it from you. 당신으로부터 그것은 멀리 있습니다. 그것은 당신과는 너무나 멀리 있는 일, 당신과 상관없는 일, 당신께는 있어서는 안 되는 일입니다. 라는 거죠. 이 땅의 모든 이 땅의 그런 재판장도 정의롭게 재판하지 않습니까? 예, 이런 말이에요. 음? 이 땅의 사람들도 여기에는 이제 그 대문자로 나와서 하나님을 가리키기도 합니다만 이 다른 성경에 보면 소문자로 되어 있어서 이 땅에 모든 이 땅의 재판장도 정의롭게 심판하고 있는데 왜 하나님, 정의로우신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불의하게 심판하시려고 하십니까? 라는 의미도 담겨 있는 거죠. 또 이렇게 judge J로 해석이 되면 그러면 이제 하나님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는 것으로도 보여집니다. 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그분은 이 땅을 심판하실 때 이 땅에 의로운 자가 하나도 없을 때 심판하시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때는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 그때는 아무도 몰라요. 하나님 아버지만 알고 계십니다. 그 부분을 예수님께서 직접 말씀을 하셨어요. 그렇다면 왜 하나님은 지금 그때를 비밀로 두시고 기다리고 계십니까? 네, 그 모든 그 사람들이 구원을 받기를 원하시는 거죠. 첫째는. 그래서 악에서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게 다 끝나면, 그래서 결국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소망이 없을 그때에 이제 심판을 하시는 거죠. 하지만 주님이 다시 오실 그때에도 여전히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증거를 지키는 사람들은 이제 휴거를 받는 거죠. 들림받는 거죠. 공중으로. 그래서 이 땅에 아무것도 선한 것이 없을 그때에 이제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 그 일곱 나팔과 일곱 대접으로 잘 드러나 있습니다. 네, 하나님은 의로우신 분이시고 선하신 분이십니다. 그러한 하나님을 우리가 섬기고 있습니다. 아멘.